정말 당신이 할 일은 하나님 너나 잘해라 하시는데 그런 것 같은데 당신이 할 일은 자기 자아를 부정하는 거예요. 성경에 악한 자는 악한 일에 쓰려고, 악한 자는 악한 자로 쓰려고, 그래서 하나님이 놔두셨다. 이 이집트의 바로 있죠. 바로는 그 일에 하나님의 권능을 보이며 악한 자가 어떻게 망한다는 걸 보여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언제까지 그대로 그것도 바로 아주 큰 나라의 왕이 되게끔 그렇게 그를 지켜놓으셨단 말이죠. 패하지 아니하시고. 당신 보기에 아, 저 악한 자가 왜 왕이냐 하고 막 따질 수 있죠. 우리 북한에 당장에 김일성, 김정일 3대이 악하고 정말 최악의, 지구상 최악의 악한 부자 세습이 3대까지 갔잖아요. 하나님이 다 하나님도 뜻이 있고 생각이 있어요. 하나님이 당장에 후 불면 날아갈 작은 피조물들에 불과하지만은, 혹시 우리 가운데 내가 비기 싫은 사람이 있고 내 원수가 있고, 아이고 목사님은 저 사람한테 속아서 저 사람이 얼마나 나쁜 사람인지 모르는데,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보세요. 내 원수건 또 나하고 별로 친하지 않건 나하고는 별 거리가 멀건 간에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하나님의 용도에 다 맞춰서 사용하고 계시며 하나님 모든 때와 그런 시기가 있어요. 네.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은 만약에 하나님 저 사람 저렇게 나쁜 사람이고 저 사람은 저렇게 자기 의가 충만한 사람이고 저 사람은 참 교활한 사람인데 저 사람을 왜 가만 놔두세요? 또는 목사님이 저 사람을 그렇게 많이 신뢰하게 가만 놔두세요? 하나님은 다 용도가 있어요. 용도가. 당신에 대해서나 잘 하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. 어떻게 하시냐면 저렇게 힘든 사람, 나를 괴롭힌 사람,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하라 하셨잖아요. 원수를 사랑하셨고 당신 도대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는 그런 신기한 능력이 있는가? 그 능력부터 포기하세요.
예? 아멘 하지 마시고 실제로 자, 하나님은 당신의 교만과 당신의 자기 의와 당신의 어리석음 이런 것들을 깨우치기 위해서라도 당신을 핍박하는 자를 그대로 둘 수 있습니다. 예? 또 당신이 정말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그렇게 몸부림치는가를 보시기 위해서 여러 목적이 있지만은 그래서 무섭게 당신을 핍박하는 자를 세우실 수도 있어요. 뭐 나라도 그렇고 로마 시대도 했지만은 정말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축복하며 또는 그렇게 살라고 그렇게 몸부림치는가 이걸 다 보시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. 정말, 정말 사사기에서도 이 전쟁을 가르쳐 주시기 위해서 또는 이들이 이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에 들어갔을 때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가를 보시기 위해서 몇몇 종족을 남겨두셨다 하셨어요. 하나님도 다 보시는 거예요. 하나님의 생각이 얼마나 깊고 넓으신데 당신이 눈앞에 보이는 작은 그런 어떤 사건들 또는 누가 나를 핍박한다 해서 그거 갖고 다 판단하고 말할 것이 못 됩니다. 뭐 좀 하지 마요. 예, 속단도 하지 말고 뭐가 많아요? 예, 월권 하지 말고 당신 너무 말이 많은지 모르죠. 지난번에는 그런 얘기도 했어요. 교회의 어떤 권한, 그래서 교회 말 안 들으면 몇 사람이 가서 말하고 또 그 다음에 이제 교회 말도 안 하면 완전히 세리와 창녀처럼 해라. 그게 무슨 소리라고요? 그 완전히 왕따 시키라라는 거예요. 완전히 왕따 시키라. 교회는 그런 권한도 있어요. 무슨 출교시키는 권한도 있죠. 또 이단에 대해서는 예, 한두 번 말해보고 권유해보고 안 하면은 완전히 그냥 놔둬라. 그렇게 교회도 세상의 문제처럼 여러 문제들이 많죠. 또는 이제 목사나 그 엘더, 여기서는 성경에서 엘더라고 나왔죠. 그 결국 이제 그 중에 목사도 될 수 있어요. 원래 그게 이렇게 분화되기 이전은 보면은 네, 그렇게 엘더에 대한 그런 송사에 대해서는 두세 사람 이상이 있어야 된다. 한 사람 갖고는 안 되고 여러 가지 말들이 있고 또 고린도서 5장에 보면은 이러이러한 사람들 어떤 이들 음행하고 이런 자는 어떻게 하라? 내어 쫓으라 했어요. 내어 쫓으라. 여러분들 어떤 때도 보면 교회는 무조건 사랑이고 다 품어주기만 하고 안아주기만 하고 그래야 되는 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성경을 안 보는 건지 성경에서는 이렇게 정말 어떤 형제를, 세상 사람들, 세상의 나쁜 사람들, 사기꾼들 이거 다 어떻게 할 수 없지만은, 그러나 형제라 하는 자가 음행하거나 탐람하거나 우상숭배를 하거나 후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토색하거든 사귀지도 말고 그런 자와는 함께 먹지도 말라. 교회에 누가 술 먹고 들어온다 해서 사실 그래요? 그냥 이렇게 좀 타일러 주고 막 그러라 그러지. 여하튼 이렇게 막 정말 항상 술 취해서 교회 나오고 그러면 좀 자제시키고 그런 것도 있어야죠. 교회도 여러 가지 다 이렇게 다스림이 있고 또 어떤 제재도 있고 다 있는데 누가 하세요? 하나님이 하시고, 하늘에서는 하나님이 하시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이 땅에 목자를 시켜서, 작은 목자를 시켜서 하고, 당신이 할 일은 정말 내가 나를 이기게 하소서 하는 것처럼, 내가 나를 이기게 하소서 하는 것처럼, 또 영력, 또 무슨 력? 정신력, 실천력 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 자신을 철자탁마 대기만성, 철자탁마 대기만성 참 좋아요. 내 영혼아 악으로 악을 갚지 말자. 따라해서 보세요. 내 영혼아 악으로 악을 갚지 말자. 내 영혼아 악으로 악을 갚지 말자. 예, 이 마음이 항상 잠재돼 있죠? 예? 그렇죠? 김은교도 그렇죠? 김은교 집사님, 악으로 악을 갚자. 이 사람의 이게 본성이란 말이죠. 본성. 나에게 섭섭하게 해주고 나를 무시하고 했던 그 사람 기억나죠? 오래 기억나죠? 예? 아닌 것처럼 하지 마시고 오래 기억나죠? 예. 저도 얼마든지 기억나요. 우리 목사님들 간에도, 아, 그때 내가 참 힘들고 괴로운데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나를 대했다. 기억나요. 기억나요, 다. 그러나 뭐 해요? 예, 막 싸우는, 막 투쟁하는 거예요. 예. 그 기억과 싸우고 그 사람을 그야말로 나쁜 사람으로 해서 외면하거나 피해 돌아다니지도 아니하고, <laughs> 만나면 먼저 인사하고 선배 대접할 거 다 하고 도와줄 것도 다 도와주고, 그래도 속으로 뭐 남은 거 있죠. 나 그런 거 극복하려고 먼저 인사도 하고.